방탄소년단 7멤버는 지난 4주간 여가 시간을 즐기는 모습을 담은 주간 브이로그를 공개했다. 이번 주 그룹 막내에는 RUN BTS의 매니지먼트 스태프, 디렉터와 함께 캠핑을 다녀온 모습이 담긴 브이로그가 올라왔다. 46분 분량의 영상에서 정국은 차를 몰고 미니 먹방을 하고 캠핑을 위한 차 세팅을 하고 야영을 하기로 되어 있던 해변에 드디어 도착했다. 튀긴 돼지고기를 맛본 후 마시멜로를 튀기기로 결심한 그는 갑자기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보고 싶다고 큰 소리로 말했다. 멤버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 그들은 그들의 삶을 즐기고 있습니까? 내가 너희들을 그리워. 짧고 달콤한 고백이 팬들의 마음을 울렸다. 방탄소년단의 멤버들은 한동안 각자의 프로젝트에 집중했다. 하지만 남자들은 혼자 있을 때도 6명의 소울메이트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것 같다. 일부 팬들은 지난 몇 달 동안 다른 멤버들도 모두 비슷한 말을 했다고 지적했다. 예를 들어 뷔는 인더숲에서 제이홉에게 전화를 걸었고 지민은 자신의 브이로그에서 멤버들이 보고 싶다고 고백했다. 같은 틀에서 다시 뭉치기를 기다리는 건 아미들만이 아닌 것 같아요. 여기에서 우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줄 수 있는 중요하고 놀라운 정보를 전했습니다. 최신 상태를 유지하려면 여기를 클릭하십시오.